매일 먹으면 수명이 늘어난다? 한국인의 장수 비결 음식 여섯 가지. 매일 먹는 음식으로 수명이 늘어난다고요? 비싼 건강식품보다 중요한 건 매일 식탁에 있습니다. 오늘은 수명을 늘릴 수 있다고 알려진 한국 음식 여섯 가지를 지금 공개합니다. 가운데 네잎클로버를 빠르게 두 번 누르시면 지금보다 더 많은 건강과 행복들이 찾아오실 겁니다. 첫 번째, 김치. 장 건강과 면역력 강화. 유산균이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면역력도 올려줍니다. 두 번째, 두부. 단백질과 뼈 건강. 이소플라본이 골다공증 예방에 좋습니다. 세 번째, 귀리. 혈관 청소하는 슈퍼곡물. 베타글루칸이 콜레스테롤과 혈당을 낮춰줍니다. 네 번째, 시금치. 철분과 엽산의 보고, 세포 재생과 피부 노화 방지를 해줍니다. 다섯 번째, 고등어. 오메가쓰리로 뇌와 심장 보호, 심혈관 건강과 치매 예방을 도와줍니다. 여섯 번째, 브로콜리. 항암과 해독 식재료. 설포라판이 암세포 억제와 간 기능을 보호해줍니다. 매일 하나씩만 식탁에 올려보세요. 작은 습관이 수명을 바꾸고 건강을 지켜줍니다. 이외에도 더 많은 건강 정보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시고 함께하세요.